여왕님, 초월체와 정신체들이 파괴된 지금 이 구역의 모든 저그가 당신의 지배를 받습니다. 남은 UED 함대는 이 행성을 떠났습니다만 얼마나 많은 적함이 아직 가동 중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주 하이브 클러스터를 이 궤도 정거장으로 이동하는 작업은 완료했지만 문제가 있습니다. 어떻게인지는 몰라도 제라툴과 그 형제들이 우리 방어선을 뚫고 데모를 가로채는 데 성공했습니다.
망할 제라툴, 꽤나 강한 적수구나. 놈들이 어디로 달아난 거지, 듀란?
정찰병들의 보고에 따르면 차행성 표면에 있던 다수의 프로토스 생존자들에게 합류했다고 합니다. 데모가 정지장 안에 갇혀있는 걸로 보면 아무래도 고향인 샤쿠라스로 빼돌리려는 것으로 짐작됩니다.
흥, 아직도 데모가 내 영향력을 벗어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다니. 라자갈에게 구원의 여지가 없다는 걸 알면 제라툴도 실망하겠군. 놈들의 함대가 샤쿠라스로 떠나기까지 시간이 얼마나 남아있나?
놈들은 30분 이내 차원 소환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여왕님.
그 정도면 시간은 충분하다. 정신체여, 내 무리를 모두 동원해 차행성 표면으로 내보내라. 데모와 제라툴을 둘 다 산채로 내게 데려와. 남은 프로토스는 갇혀.
공격받고 있습니다.
널 저주한다, 케리건.
고맙다, 제라툴. 네가 날 놈의 추악한 손아귀에서 벗어나게 해주었다. 넌 늘 명예롭게 날 섬겨주었지. 그러니 부탁하마, 내 부족을 돌봐다오. 네 손에 미래를 맡기겠다.
믿을 수가 없군. 자기 대모를 죽이다니.
너의 노예로 살아가게 두는 것보다는 내 손으로 죽이는 게 낫다.
그래, 널 잘못 봤었구나, 전사여. 넌 가치가 있다. 좋아, 이제 가도 좋다.
뭐라고?
마음대로 가도 좋다고 했다. 네 명예는 이미 빼앗았으니까. 널 살려주겠다. 그러면 앞으로는 네가 깨어나는 매 순간이 고통스러울 테니까. 나로 인해 네가 해야 했던 짓 때문에 영원히 너 자신을 용서할 수 없겠지. 제라툴, 그거야말로 내가 꿈꿀 수 있는 최고의 복수다.
언젠가 후회하게 될 거다, 케리건. 우린 다시 만날 것이다.